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니즈카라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결혼, 결혼. Let's get married, baby. Let's get married right now. 주제는 결혼이에요. 제가 이제 올해 서른여섯인데 아직 아, 가족 성립이 안 했어요. 못한 걸 아니죠. 그냥 안 했어요. 그러니 그리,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어, 가족 성립하는 것을 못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오늘 우리 오늘 우리 화상에서 제가 왜 제가 왜 결혼 결혼에 대해서 그, 그 나쁜 느낌이 가지고 있는지 어, 여러분 여러분과께서 여러분과 같이 어, 그 토론하려고 합니다. 자, 결혼 진짜 어려운 말이에요. 어. 제가 원래 어, 그 서 스물 살부터 서른 살까지는 제가 결혼에 대해서 그 욕망이었어요. 어, 가지고 있었어요. 어, 그, 그 여러분 여러분처럼 어, 그 나이가 되면 저도 그 결혼하고 싶다고 하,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도 가, 가졌, 가졌었는데 어, 서른 넘으면 제가 이제 결혼에 대해 결혼에 대해 결혼에 대하는 그 개념이 또 개념도 바뀌고, 그리고 제가 앞으로도 가족에 대하는 가치관도 아, 많이 변화가 있었어요. 아, 그런 변화들이 왜, 왜 있는지 저도 모르게. 하지만 사람들이 똑같대요. 인간이 똑같대요. 어, 우리 인간 우리 사람들은 옆에 주위의 사람의 결혼 생활을 관찰하고 관찰하면은 우리가 그 자기의 판단은 판단 반환을 내리, 내립니다. 어, 근데 제 주위의 사람들이 그 같은 나이 친구요. 어, 제 주위 그, 그, 그 같은 나이 친구들은 어, 다 이미 결혼했는데 생활의 질이 그렇게 높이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많은 문제들이 아, 결혼하기 때문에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영향을 받아요. 음, 물론 제가 결혼하고 싶을 때 그냥 미리 친구의 결혼 혼인 생활을 관찰보고 그런 친구 생, 교, 혼인 생활이 그렇게 좋지 않으면 제가 저도 그 결혼이 결혼에 대한 그 느낌이 나빠지고요. 나빠져요. 어. 하지만 한 친구이라면은 괜찮은데 두 분, 삼 분 많은 친구가 더 같은 나쁜 경험 경험이 겪고 이고 겪고 있다면은 어, 물론 제 본인의 결혼에 대하는 그 개념도 그리고 느낌도 바꿀 거예요. 그리고 우리 환경에 음, 옛날에는 결혼은 두 사람의 약속인데 지금은 그 비즈니스 같은 거, 거, 것도 있어요. 어, 저한테는 대부분 아 백 퍼센트 아니에요. 어, 친구, 저 공격하지 마세요. 공격하지 마세요. 저 그냥 아 그냥 한국말 그 표현이 잘못돼서 많은 단어, 많은 표현들이 틀릴 것 같은데 제가 중심으로 아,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을 그 비판하면 공격하고 싶지 않아요. 어, 그리 그, 그러니까 저도 공격하지 마세요. <coughs> 어, 당연히 모든 그 결혼 결혼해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행복하지 않 행복하지 아닌 것 아닌 것이 아니에요. 어, 결혼해서 행복 행복하게 살고 있는 사람이 많아요. 하지만 아, 큰 하지만 하지만 그게 대부분 대부의 사람이 아니에요. 일부예요. 우리 지금의 환경에서 지금 지금 환경이 지절하면 중국 환경이 아니라 그냥 전 세계의 상태예요. 그러니까 우리 밖의 세계 보면 그리고 우리 주위의 사람도 정치, 환경, 교육, 어, 그리고 출산 많은 문제가 제대로 관찰하면은 진짜로 결혼 본, 본질? 결혼 본질? 결혼 결혼 이런 건 진짜로 가치관과 바뀌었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어, 같이 말고 그냥 여러분 여러분한테 제 의견을 의견을 아, 제출하려고 합니다. 하자. 결혼이 왜 나쁜다고 생각해요? 이유가 많은데 아, 제일 큰 이유는 돈 때문이에요. 어, 우리 지금의 사회에서는 노력해도 결과가 어, 나올 보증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헤어지고 말아요. 어, 제가 아는 많은 친구도 돈 때문에 결국에 같이 그 못 살아갔어요. 살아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영향을 받- 받고 제 지금 아, 그 돈, 돈 안 말고 금융? 금융? 금융 상태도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제가 이 시간에서 이- 지금은 결혼한다면 제가 진짜로 많은 문제가 아, 직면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돈, 아, 우리 아, 큰 도시에 큰 big city, big city 생활하기를 위해서 많은 돈이 필요해요. 그리고 집도 집 구매 문제예요. 제가 원래 그 debt, debt, how to say? 그 은행에서 그 돈을 빌리는 게 진짜로 싫어요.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는 그 부동산 구매도 우리 지금 사회는 그 지금 사회에서 부동산 구매하기를 위해 하기 할 때는 부동산 구매할 때 큰 돈이 큰, 큰 금액의 돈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큰 금액을 필요한다면 은행에서 빌밖에 없어요. 그리고 일단 그 돈을 빌, 빌리면 앞으로 앞에 삼십 년, 이십 년에 갚아야 돼요. 제가 진짜로 그게 집이요? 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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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빚인가요? 어, 빚이 너무 싫어요. 어, 원래 그, 그 젊었을 때부터 그 빚이가 어, 고양이 오케이. 어, 너무 싫으니까 그 캐시로 어, 제가 그런 구매 구매력 구매력이 없다면 음, 구매 능력이 없다면은 제가 부동산을 안 살게요. 어, 은행에서 돈을 빌리고 빌리고 나서 앞으로는 자유도 잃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큰 도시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음, 빚, 빚 문제에 있어요. Debt. 한, 빚, 빚이신가요? Debt. 이 단어, 이 단어가 맞아, 맞을까요? Debt. 빚. 음. 그러니까 <coughs> 제가 지금 돈 그리고 부동산 그 여러 문제 때문에 제가 결혼 이 개념이 저한테는 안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부터는 아, 제가 할 말이 아, 어차피 아마도 많은 사람한테 그 많은 사람들을 음, 기분 나쁘게 갈지도 몰, 몰라요. 어. 다음 이유는 제가 앞으로는 결혼 안 하는 안 하는 이유가 세계가 진짜로 쓰레기인 것 같아요. 지금 전 세계 상태가 진짜로 나쁜다고 생각해. 어, 어디에 봐도 사람 그리고 감정 그리고 정치 그리고 질서 그리고 금융 경제 그리고 평화 모든 것이 다 지랄이에요. 이렇게 지랄? 죄송합니다. 제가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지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책임감이 책임감이 뭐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 물어서 제가 이 세계에서 아들, 딸 시키, 시키고 싶지 않아요. 어, 출산, 출산? Uh, how to say give birth in Korean? How to say give birth in Korean, baby? You don't know how to say give birth in Korean? 어, <coughs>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지랄하는 지랄 같은 세계에서 생명을 여기 넣는 거 진짜로 나빠요. 어. 제가 많은 친구들이 제가 제 주위에 많은 친구들은 그 어린이 교육 때문에 미, 그 미치게 생활하고 있어요. 진짜로. 어, 많은 친구들이 아, 아들도 있고 딸도 있고 맨날 맨날 어린이 때문 어린이 때문에 애기 때문에 가난하게 살고 있어요. 어, 제가 어렸을 때는 유치원 그리고 학교 교육 그런 그런 거- 그런 것들이 간단하게 가난 가난 가정 가정에도 여도 가난한 가난 가난한 가난한 가정 가정 아 가난한 가족이어도 문제가 큰 문제 아니었 아니 아, 아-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은 달라요. 지금은 옛날처럼 같지 않아요. 지금은 유치원비도 비용도 학교 비용 그리고 음, 학원 진짜로 중국 중국 상태도 한국 상태 상태도 똑같대요. 어, 어린이들이 공부 때문에 행복하, 행복하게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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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살아요. 저한테 저는 그런 세계에서 생명을 놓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많은 이유는, 이유는, 이유가 저한테는 막 큰 영향을 미쳤어요. 맞췄어요. 어. 지금은 많은, 제가 많은 친구가 있어요. 제 친구들이 다 애기 낳, 낳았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맨날 숙제 때문에 학원 그리고 교육 때문에 다, 다 미쳤어요. 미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coughs> 책임감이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런 세계에서 제 아들이랑 아들한테는 그리고 제 미래의 딸한테는 행복하지 않은 삶을 제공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앞으로는 아기가 낳다면 제가 여자 아니에요. 어, 애기, 애기가 있다면 행복하게 시키는 걸 못하면 제가 오히려 그, 그, 그 어린이한테는 행복을 제공 못할 거면 못한다면 제공을 못할, 못한다면 제가 그냥 가족이 없는 게 아- 낫다고 생각해. 어. 그러니까 시골에 시골 제가 시골 사람이었다면은 제가 지금 시골에 살고 있다면 살고 있, 있었다면 괜찮을 괜찮을 텐데요. 어. 시골에 어떤 도시의 시골에 살고 있다면 제가 결혼을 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 도시 중심에서 스트레스가 진짜로 큰, 큰 환경에서는 제가 어린이한테 그런 가난한 생활을 시키고 싶지 않아요. 이거 제가 결혼하고 싶다, 결혼하고 싶지 않은 큰 이유예요. 그러니까 고양이 키우고 있어요. 고양이도 고양이가 숙제가 할 필요가 없고 교육비도 없고 날마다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생활을 같이 보내고 있어요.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음.
여러분께서 제가 아까 했, 제가 방금 했던 말, 했던 말들이 아, 그 아마도 반대하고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제가 그냥 제 의견이에요. 저도 어, 제 채널을 많은 시청자, 시청자분들은 어, 아마도 그 벌써 이미 결혼하고 아기가 가지고 있는 아, 시청자일지도 모르고 일지도 모르는데 몰랐는데 제가 개적, 아, 개인적인 공격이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사실이에요. 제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느껴요. 어, 어차피 제가 그런 경쟁적인 의견이 경쟁적인 의견이 가지, 가지고 있는 것은 제 옆에 있는 사람이 포, 관찰, 관찰, 관, 관, 관찰해서 그래요. 어, 주위의 사람, 사람들이 결혼하고 아기 낳고 행복 살고 있- 다 대부분 어, 행복 살고 있다면은 제가 물론 저도 물론 결혼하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사실 현실이 그렇, 그렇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결혼하고 싶지 않아요. 음. 그리고 음, 걱정하는 건도 있어요. 걱정하는 것도 있어요. 제가 진짜로 정말로 이기적인 사람이에요. 제가 맨날 게임 시간이 없, 없으면 제가 진짜로 화나요. 제가 하루 종일 노동하고 있는, 노동하고 있으면 노동. 적어도 집에 퇴근하고 집에 돌아가면은 제가 진짜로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지 못하면 제가 이 삶에 생활에 부족해, 부족할 텐데 그러니까 제가 이기적인 사람이에요. 하루 종일 출근하고 집에 돌아가면은 아직도 많은 가족, 가족 문제도 처리하고 와이프 문제도 애기 문제도 해결하, 해결할 필요가 있다면은 제가 진, 진짜로 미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가족 성립이, 성립을 한다면 적어도 제가 자유 시간도 맨날 맨날 있는 걸로 할게요. 어. 자, 오늘은 많은 얘기도 했는데, 어, 여러, 여러분께서 제 하고 싶- 어, 했던 말들이 진짜로 이해한지 못하는지 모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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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는데 적어도 어, 제가 제 의견을 반대하는 분이 있으면 코멘트로, 코멘트를 남, 남기세요. 어, 진짜로요. 그리고 제가 저 입장, 입장에 동의하는 분, 분들이도, 분들도 있으시면 코멘트도 남기세요. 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제가 진짜로 이틀마다 화상을 만들고 싶은데 그, 그 제 일 때문에 진짜로 많은, 많은, 많은 것들이 못했어요. 미안합니다. 앞으로는 더 제가 약속, 약속을 못, 못, 못 하는데, 음, 그 최선을 할 거예요. 자, 오늘, 오늘의 주제는, 주제가 경쟁적인 주제인데, 사람, 사람이 사람이는 한, 다 사람들이 그런, 그런 문제에 대해서 많은, 많이 생각하고 있는 걸 믿어요. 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음, 이미 여덟 시래요. 여덟 시인데 제가 밥 만들 거예요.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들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